어, 다른 장관도 아니고 국방부 장관을 검증하는 인사청문회입니다. 그중에서 지금 제가 직접 병무청에도 확인을 하고 했었는데 국방부 장관을 하실 분이 본인의 군생활한 병적 기록 카드를 제출하려면 본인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는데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반드시 동의해 줘야 됩니다. 자신의 병적 기록 카드도 제출하지 못하면서 국방부 장관을 한다는 것은 이것도 역시 말이 안 됩니다. 따라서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병적 기록 카드를 어, 제출하는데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인사청문회 하는 중에 가장 적은 열다섯 건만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통상 이렇게 요청하면 어, 벌써 오 일이 넘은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통상 먼저 보내주고 하는데 아직까지 한 장도 받은 게 없습니다. 이렇게 소극적으로 지금 후보자가 어, 인사청문 자료 요청에 소극적으로 하는 것은 너무나 우리 국방위원회 오랫동안 있어서 속성을 아니까 넘어가겠지 이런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아, 특히 본인에 대한 것을 자료 요청하는 것은 기관이 아니고 본인에 대한 것은 꼭 본인이 성심성의껏 제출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부탁을 드립니다. 아, 국방부 장관 후보자는 다른 장관하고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짧은 군생활 한 것인데 그거 하나 병적 카드 못 낸다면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병적 기록 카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임종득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자료 제출 요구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여야가 바뀌고 나니까 풍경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까 김병주 의원께서 발언하는 것도 그렇고, 이 청문회 제도, 이게 물론 뭐 역기능도 있었지만은 순기능도 상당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일국의 장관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검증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민주당이 야당일 때 얼마나 많은 자료를 요구하고 얼마나 반복적으로 그렇게 했습니까? 근데 이렇게 그냥 싹 안면을 바꿔가지고 이제 뭐 검증 자체를 비공식으로 하자, 하지 말자. 이건 참 내로남불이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가지게 되어서 좀 씁쓸합니다. 조금 전에 한기호 의원께서도 요구하셨지만은 우리 안규백 장관 후보자의 병적 기록과 관련된 부분을 우리 오래전부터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답을 안 줍니다. 그리고 청문회 장에서 이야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들이 제가 알기로는 세 명인가 있는데 군생활 관련해서 복무했던 부대, 그다음 휴가 관계 이런 것도 세부적인 걸 요구했는데 개인이 미동의해가지고 줄 수 없다라고 국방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니, 일국의 국방부 장관을 하시겠다고 하는 분이 본인하고 자녀의 군 관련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을 지금 요구하는데도 안 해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게 오만한 겁니까? 이게 뭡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청문회 하려고 이야기하십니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지난번 김민석 총리 후보 청문회 과정에서도 목도했지 않습니까? 자료 제출도 안 하고 증인도 지정 안 하고 맹탕 청문회를 이틀간 하고 일방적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번 또 국방부 장관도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위원장님 좀 자료 제출과 관련돼서 법적 규정이 돼 있는 대로 제대로 좀 요구하고.
법적 규정인 거 좀 줘봐요. 예, 또 다른 예, 김병주 의원님. 예? 아, 그래. 이게 저 김병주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음, 여당에 대해서 마치 내로남불처럼 어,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하자는 걸 어, 여당에 대해서 한다고 얘기했고 그걸 좀 비난하고 계시는데 제가 오 년 동안 줄기차게 주장을 했고요. 이 야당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국방부 장관 청문회 할 때도 야당이었으면서도 제가 주장했습니다. 속기록 한번 보세요. 그리고 법안도 제가 이십일 대에 발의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다른 장관과 다르다. 그래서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검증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검증하되 비공개로 하자. 그리고 정책 검증과 능력 검증은 공개로 하자고 법안까지 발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 본회의에 통과가 안 돼서 좀 아쉽긴 했지만은 제가 이 삼십구 년 동안 군, 군복을 입고 있으면서 늘 국, 어, 청문회 할 때마다 국방부 장관이나 합참의장 할 때 느꼈던 게 그것입니다. 다른 장관이나 와 다릅니다. 실제 국방부 장관, 존경하는 한기호 의원님도 다르다고 지금 얘기하면서 자료 요청하지 않습니까? 당장 국방부 장관에 임명이 되면은 오십만 대군을 지휘해야 됩니다. 군령권과 군정권. 영이 서야죠. 그렇기 때문에 도덕성 검증 하지 말자는 거 아닙니다. 하되 비공개로 해서 임명되자마자 국방부 오십만 대군을 영이 서게 지휘를 해주는 여건을 해줘야 되는 것이 우리 국방위의 임무이면서도 우리 의원들이 해야 될 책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 그것은 내로남불이 아니라 제가 오 년 동안 여당일 때나 야당일 때나 주장했고 법안까지 발의했다는 것을 어, 확인해 보시고 함부로 그렇게 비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청래 의원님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경험만큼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어, 지금 공개 비공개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제가 십구 대 국회 정보위 간사를 할 때 국민의힘 귀당 측에서 어, 실제로 비공개를 주장을 해서 일부 국정원장 인사청문회 때 비공개로 실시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추후에 결론을 낼 문제지만 어, 비공개로 어, 이러저런 국방과 관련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그것을 비공개로 하는 주장마저 어, 그것이 무슨 내로남불이라는 식으로 공격의 대상이 되기는 어, 저는 음, 어렵다고 봅니다. 따라서 여야가 입장이 차이가 날 수 있고 각자 생각하는 방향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당은 여당대로 야당은 야당대로 의견과 주장을 충분히 개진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주장하는 어, 의견을 개진하는 것조차 공격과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은 저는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이런 부분께서는 음, 간사님들과 위원장께서 적절하게 합리적으로 잘 결정해 주실 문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